사무용 PC를 찾고 계신다면 이 제품이 바로 최적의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27인치 대형 IPS 광시야각 화면과 1920x1080의 선명한 해상도로 작업 효율이 극대화되며 깔끔하고 세련된 인테리어 소품으로도 손색없어요.
Artlist.io.
8GB DDR5 램과 512GB SSD로 빠른 속도와 안정성을 자랑하며 인텔 울트라5에서 125U 코어 랩터레이크 프로세서로 멀티태스킹이 원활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설치가 간편하고 공간을 적게 차지하는 컴팩트한 디자인 덕분에 책상 위가 깔끔해지고 사용자들은 디자인과 화질, 편리함에 대해 매우 만족한다는 평가를 받고 있어요. 눈부심 방지와 슬림 베젤로 장시간 작업도 편안하며 심플한 화이트 색상으로 어떤 사무 환경에도 잘 어울립니다. 이 제품은 가성비와 성능 모두를 갖춘 최고의 사무용 컴퓨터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